안녕하세요. 저 정용건입니다. 아주 깊어가는 가을인데 여기가 어디냐면 드론이 뒤로 가면 알겠지만 여기가 한강이 북한강, 남한강이 만나는 두물머리, 예, 두물머리입니다.
두물머리, 예. 네,
오늘은 여기 좀 이따 무슨 공연이 있다는데 그 전에 여기 두물머리 활짝 협동조합에서 봄날님하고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볼 거예요.
네, 네, 네.
한번 저를 쫓아오실래요?
쫓아갈게요.
네.
<laughs> 우와, 떴다.
봐요.
네, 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 있어요.
아, 예, 굉장히 많이.
요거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아, 여기는 그 양평에 있는 두물머리라는 곳이고요.
두물머리.
예, 이쪽이 북한강이고, 네, 네,
예. 이쪽을 하면 안 되고, 이게 지금 모니터를 보고 설명을 해서 지금 저희가 굉장히 멀리 왔어요.
네,
근데 사실 제가 하나신데 여기 싹 돌려보면 제일 유명한 느티나무가 요 밑에 있을 거예요.
네. 아, 네, 맞아요. 예, 거기가 남한강 쪽이에요.
밑에. 아, 자, 느티나무가 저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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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여기 두물머리 하면 여기를 소개를 안 하면은 안 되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laughs> 두물머리 하면은 뭐 저기 소개 안 하면 제가 한번 싹 가까이 갈 테니까 이 두물머리 역사에 대해서 조금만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두물머리가 왜 두물머리인지 양수리가 왠지 한 번만 좀 설명해 주실래요?
그 두물머리라는 건 두 물이 만나서 두물머리고요.
네.
그 북한강하고 남한강이 만나서 비로소 한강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래서 두물머리예요.
아,
여기서부터 한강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이제 요 지금 드론에 보이는 요게 가을이면은 모든 카메라맨들이 다 오는 그 느티나무 밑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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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이게 저 아침에 한번 나와 보셨어요?
네, 네. <laughs> 저 자주 와요.
여기 나와 보면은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죠.
예. 네네. 예.
응?
원래 여기가 예전에는 북한강, 남한강 수위가 이렇게 높지 않았고요.
네. 네네.
팔당댐이 생기면서 이렇게 수위가 높아졌고, 이 느티나무 원래는 암수가 같이 있었는데, 느티나무 지금 눈에 보이는 느티나무 말고 다른 느티나무는 지금 수몰이 돼서 안타깝게 물 밑에 있어요.
네. 네네네. 네. 아, 물 밑에 있어요?
예, 네네.
아, 지금도 여기 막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는데, 일요일 평일날 뭐 한 얼마 정도 온다 그래요?
네. 어, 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주말에는 몇만 명씩 오시는 것 같아요.
몇만 명 정도 오죠. 그 다음에 여기 세미원?
네네네. 예, 세미원은 굉장히 많이 오고요.
세미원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죠.
예.
아, 여기 지금 풍경을 보세요.
네.
한강이 이렇게 이뻐요.
네, 네, 그래요. 여기가 참 아름다운 곳이고, 이전에 여기 4대강 공사하기 전에는 유기농사를 짓던 곳이에요.
<laughs> 네네. 네.
농부들이 농사를 여기서 많이 지었었는데, 공사를 하면서, 어, 이제 나가게 됐어요.
네. 네. 음.
그래서 농부들이 나가면서 여기를 생태적으로 보존하면서 생태학습장을 만들기로 합의를 했는데 지금 그 합의가 잘 안 이루어져서 생태학습장이 아직 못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저희는 빨리 생태학습장이 여기 만들어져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태적 체험, 생태 문화 예술을 좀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네. 네. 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런 것도 이게 라이브니까 아마 다 아신 분들은 할 거예요.
네.
저 느티나무를 하다가 지금 여기 제가 이 드론 날리는 데는 여기 좀 많이 떨어져 있는데 여기서 무슨 공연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오늘 그 강들 땅바닥 음악회가 지금 열리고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드론을 데려와서 여기 현장을 한번 같이 볼까요?
네네. 네네.
아이고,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네. <laughs>
저 뒤가 지금 그 홍천 가는 도로죠.
네.
그 다음에 아직도 그 농사 짓는 데는 좀 보이고, 그 다음에 뒤로 쭉 오면서 우리 한번 풍경을 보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네. 네. 지금 이게 양수리 전체의 모습이고, 예, 이제 쭉 카메라가 쭉 오면서 두 물이 남한강하고 북한강이 만나는 두물머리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두물머리 활짝 협동조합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는 생태문화예술 교육을 하고 있는 단체고요.
네네.
여기 두물머리를 배경으로 여러 가지 문화예술 교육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음악회도 그런 취지로 만들어진 음악회고요.
네. 네네. 네네.
이거 말고도 올 초부터 저희들이 여기서 강들학교라고 어린이들 생태교육들 진행하고 있고요.
네네.
그 외에도 산책하는 의자라고 여기 산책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진짜 많아요. 자전거 타는 학생들도 많아요.
네, 그래서 이 산책하시는 분들이 좀 더 여기를 좀 생태적으로 좀 들여다보고 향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산책 도구들을 만들어서 대여도 하고 또는 여기서 다양한 산책 워크숍 같은 걸 해서 재미있게 뭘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아하. 네. 지금 저희 요 모니터에 보면 바로 위가 이제 만나는 꼭지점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여기가 꼭지점 두물머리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 좀 쫙 내려와 가지고 오늘 공연 준비하는 거 살짝 보고 이 공연에 대한 얘기를 좀 내려오는 동안 자세히 좀 한번 좀 더 해주세요.
네네. 네네.
앞으로 어떤 일정으로 진행이 되는지.
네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예뻐요.
네.
그러면 지금 오늘이 10월 마지막 넷째 주 토요일.
예, 20일, 예, 예.
그 다음에 그러면 11월, 12월 일정은 어때요?
12월 10일, 그러니까 앞으로도 저희가, 그러니까 9월 달에 가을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는데요.
네. 네네.
일단 오늘 강들 땅바닥 음악회가 있고, 내일은 여기서 농사짓던 농부님하고 같이 여기 예전에 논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 논두렁길 산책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 그거 재밌겠네.
네네.
주로 참가하는 대상은 어떻게 돼요?
그 지역민들도 오시고 서울에서도 오세요.
네.
저희가 홈페이지가 있어서 그 웹사이트 보시고 참가 신청하셔서 참여하시는 분들입니다.
서울에도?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안 하셔도 되고요.
예, 예.
두물쿱.net이에요.
두물쿡전넷 OOMOL
doomolcoop.net 두물쿱.net.
네트 걸러 오면은 신청을 받아준다 이거죠?
네네네.
하하.
네, 저희 프로그램이 다 떠요, 지금.
네. 지금 보면, 여기 조형물도 있어요. 그죠?
네, 네.
많은 분들이 지금 와가지고 공연을 구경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네네.
지금 뒤에 보면은 우리 국악기도 들었는데 저 국악기 이름은?
아, 가야금이요?
가야금.
<laughs> 네, 가야금 가수 정민아 씨가 와 있으시거든요.
<laughs> 우리 뭐 이따 공연할 때 이런 드론들은 못 날리니까 사실 준비하시는 부분 약간만 보여드리고 여기서 공연을 하는 거죠.
네네. 네네. 네네.
아, 벌써 많은 분들이 와 계세요.
네네.
이분들은 인터넷이나 그런 거 보고 오신 거죠?
예, 인터넷도 보고 오시고 저희 그 지역에도 여기저기 포스터 붙여놓고 그랬어요.
네.
예, 또 아름아름 <laughs> 아시는 분들 초대하고 그랬습니다.
아, 그냥 자기 돗자리 깔고 앉아서 편안하게 보는 거죠.
그래도 돼요. 예, 예, 예. 무료고요.
네.
다, 예. 편하게 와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 한번 주변 한번 둘러볼까요? 어떤 예쁜 공간인지?
네네. 네.
천천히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지금 여기는 이렇게 벽돌이나 시멘트 길이 있지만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여기를 좀 더 자연적으로 놔뒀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를 가만히 놔두면 버드나무들이 지금 계속 자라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예, 굉장히 멋있는 버드나무 숲이 될 수 있어요.
버드나무가. 네.
그래서 지금은 좀 황량해 보이지만 자연적으로 이제 시간이 흐르다 보면 여기 풀들이 자라고 나무들이 자라서 그 산의 숲하고는 되게 다른 물가의 숲이 또 만들어지거든요.
네. 음흠. 음흠. 네. 아, 억새, 갈대.
근데 그 억새, 갈대, 그리고 그 버드나무 이런 걸로 이루어진 숲이 되는데 굉장히 멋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저희는 여기가 너무 뭐라 하지?
네.
그러니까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가 생태적으로 잘 보존이 돼서 정말 왔을 때 자연 속에서 이렇게 편안함, 아름다움을 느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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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예.
지금 몇 시죠?
지금 네, 3시 다 돼가요.
한 3시 다 돼가죠? 아, 3시 반부터 이 공연이 기대돼요.
네네. 오늘 공연 되게 좋을 거예요. 저희가 땅바닥 음악회라고 이름 붙인 건 보통 공연이 으리번쩍하고 무대 굉장히 높이 쌓고 막 이러면서 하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저희는 강들과 어우러지게 그러면 뭔가 우리가 바닥에 앉아서 조용조용 공연을 하면 좋겠어서 강들 땅바닥 음악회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음흠. 네. 아, 이름도 너무 예뻐요.
네. <laughs>
<laughs> 좀 있으면 이제 돗자리 음악회도 될 것 같은데, 돗자리보다는 지금 말씀하신 게 더 예뻐요.
네, 돗자리. 네네. 지금 저희가 그 방석들을 직조로 워크샵을 통해서 산책하는 의자 워크샵을 통해서 직조로 다 짰고 그리고 뜨개실로 또 짜고 막 이랬어요.
네. 네네.
또 부들을 넣어서 방석을 채우기도 하고 그래서 부들 방석도 만들고 그랬거든요.
아, 부들, 그거 이따 한번 저도 봐야 되겠는데요.
네, 네, 그 방석에 앉아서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공연하시는 분들도 이 무대가 이렇게 멋있는지 모를 거예요. 하늘에서 보면 무대가 굉장히 멋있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그러네요.
<laughs> 그죠?
저희 무대가 근데 되게 작아서 <laughs> 네, 그래서 일부러 작은 무대를 만들고 싶었어요.
조금 어때요? 서로만 좋으면 되지. 네, 작은 무대 만들고 보니까 뭐 자그마한 소품 파는 분들도 계세요.
소품을 파는 건 아니고요. 저희 산책하는 도구 판매가 아니라 대여하고 있고요.
네.
그거 돈 안 들어요.
네.
그리고 옆에서는 방석 만들기, 부들 방석 만들기 체험하실 수 있거든요.
아, 네네. 네. 체험을 하는 거구나.
예, 예. 그리고 무료예요.
아, 저는 아까 무료. 아, 네.
무료거나 기부금을 여기 생태보존 활동을 쓰라고 기부금을 내시는 거지 돈을 받는 건 아니에요.
네.
네.
아하, 그렇구나. 지금 드론을 보시고 <laughs> 지금 여기 다양한 분들이 찾아오시는데 그분들한테 한번 어떤 당부나 뭐 여기 사랑해달라는 말 한마디 해보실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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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요?
네. <laughs>
누구한테요? 아, 사람들한테요?
네.
아, 여기요?
네.
아, 지금 두물머리를 오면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네네.
아름다운 강변이라고.
네.
근데 이제 이런 자연이 주는 이 아름다움은 저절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계속 이 장소를 돌보고 가꾸고 그리고 자연적으로 잘 이곳이 유지될 수 있도록 의지를 가지고 행동을 해야 여기가 계속 아름다운 곳으로 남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물머리가 생태적으로 잘 보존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희 두물머리 활짝이 그런 일을 하는데 좀 기여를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활동을 할 테니까 관심 가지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 네네.
참여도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워크숍도 많이 할 거고 이렇게 음악회나 이런 문화 행사들도 많이 할 거니까 많이 와서 봐주세요.
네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야, 하여튼 좀 있으면 공연은 다른 걸로 한번 중계해드리겠습니다.
네.